안녕하세요. 벌룬 트위스팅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백육십 풍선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풍선 돼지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풍선 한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백육십 풍선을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풀어줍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풍선을 풀어주시고요. 자, 공기를 조금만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풀어주셨으면 본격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돼지의 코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코 부분은 튤립 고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주입구 부분, 매듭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검지손가락과 같이 풍선 안으로 넣어줍니다. 자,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매듭 부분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빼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자, 방울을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게 되면 튤립고기 방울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튤립고기 방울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방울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 주셔야 합니다. 고정시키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튤립고기 방울과 남은 풍선을 밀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시게 되면은 튤립고기 방울이 풀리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지의 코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그 다음 작은 방울 두 개를 꼬아줍니다. 작은 방울 두 개를 꼬아줬는데요. 이 방울들은 돼지의 뒤통수 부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뒤통수 부분을 만들어 주셨으면 그 다음 외형 부분을 만들어 주셔야겠죠. 외형 부분은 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귀가 될 작은 방울 하나, 그리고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그리고 귀가 될 작은 방울 하나, 그리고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만들어준 다섯 개의 방울을 보시는 것처럼 같이 꼬아줍니다. 같이 꼬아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처음에 만들어준 코 방울을 자, 보시는 것처럼 안으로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통과시켜준 후에 귀 방울을 각각 꼬집어 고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작은 방울 두 개를 각각 꼬집어 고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자, 꼬집어 고기 방울의 방향을 보시는 것처럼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시게 되면 돼지의 얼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얼굴 부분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다리와 몸통 부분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다리 부분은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두 개를 꼬아서 만들어 주시게 되면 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두 개를 만들어 준 후에 잠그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되고요. 잠그기를 해서 이어서 몸통 부분과 다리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뒷다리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몸통과 뒷다리 부분의 경우 동시에 만들어 주시, 주셔야 합니다. 자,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꼬아 주시고요. 자, 이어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그리고 이어서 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자, 이렇게 꼬아준 두 개의 육 센티미터 방울은 뒷다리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렇게 꼬아준 네 개의 방울을 잠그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뒤쪽에 있는 육 센티미터 방울은 뒷다리 부분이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나온 풍선에서 끝에서 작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아주 작은 방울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방울은 돼지의 꼬리 부분이 됩니다. 이 작은 방울과 뒷다리 부분을 같이 모아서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지의 몸통과 뒷다리, 꼬리 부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에 만들어준 방울을, 몸통 방울의 방울을 방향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방울의 방향을 바꿔주시면 돼지가 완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돼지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